법인 출구 전략인데 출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출구는 여러 개가 있어요.
명언인데요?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가 지금 앞선 영상에 위치만 바꿔가지고 이제 똑같은 옷으로 했는데, 저희가 급하게, 왜냐면 이제 앞서서 비상장주식평가 서비스를 한다고 했지만 그 최종적인 결과는 오늘 말씀드린 법인 출구 전략.
네. 또 있어요?
그렇죠. 이거와 이어지기 때문에 동시에 이제 찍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지금 말씀드린 법인 출구 전략 조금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법인에서 그러면 돈 빼는 거냐?
빼야죠.
네, 내 돈 개인 세금 없이 빼주는 거냐?
세금은 내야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인데, 그걸 포함해서 출구 전략 어떤 의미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결국에 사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법인이든 개인이든 이제 사업을 할 텐데 잘 되면 잘 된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언젠가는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유한하니까 인생은.
인생은 죽음을 위해 달려간다고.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옛날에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떤 거요?
사람은 인생은 유한하지만 기업은 영속적이다.
그죠. 기업은 영속적인데 나는 가야 되잖아. <laughs> 내 건 빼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 걸 뺀다는 게 exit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자식한테 줄 수도 있는 거고, 결국에 나는 사라진다.
그렇죠. 기업. 네. 그렇죠.
그걸 잘 준비하자는 건데 잘 되든 안 되든 항상 문제는 있습니다.
그래서 뭔 컨설팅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요?
<laughs> 네.
이걸 잘 빼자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는 안 될 때부터 먼저. 안 되면 걱정이 뭐예요?
회사가 안 되면 뭐 요즘 조금 심란하지만 뭐 회생하시겠다, 파산하시겠다 이런 상황들이 종종 있으시죠.
그쵸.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게 그냥 안 되는 거면 괜찮은데 그냥 접으면 되는 건데, 정말 안 되면 이제 채권자가 있고 은행이 있고 비 올 때 뺏어간다는 은행이 있고, 그리고 또 뭐 거래처들,
그렇죠. 네. 임금 채권, 세금, 국세, 지방세 이런 것들.
그렇죠. 국세, 지방세 이런 것들을 현명하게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리 잘못하면 평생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무난하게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정리하는 게 사업 정리고. 아, 우울하네. 잘 될 때, <laughs> 잘 될 때도 우울해요, 사실은.
네.
이제 잘 되면 세금이 정말 또 폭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잘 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정리를 현명하게 최소한의 세금을 내면서 사유화시키던가 아니면 이전을 한다. 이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뭐 박세훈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큰 틀에서 보면 이 법인 출구 전략이라는 걸, 뭐 회사를 갖다가 안 돼가지고 망할 때, 극단적으로 법인은 피해가 가지만 나는 피해 안 가면서 돈을 뺄 수 있을까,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전략은 아니고요.
네.
이제 큰 틀에서 어찌됐든 사업이 잘 되든 혹은 안 되든 거기에 따른 이슈라는 게 있는 거죠.
그렇죠.
안 돼가지고 뭐 회생파산으로 갈 수도 있지만 그냥 스무스하게 접는 분도 있고, 회사가 잘 돼가지고 가족에게 승계하는 분도 있고, 혹은 어떤 다른 기업의 M&A로 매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이 법인 출구 전략을 통해서 본인이 절세를 통해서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을 이뤄가면서 진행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하겠다는데, 뭐 구체적으로 조금 떠오르진 않으시겠지만 앞으로 저희가 찍어드린 영상에서 그 내용을 구체화하겠다 하는 거고요.
네. 아니요, 지금 떠오르고 계실 거예요.
그럴까요? 아, 그렇죠.
아, 내가 지금 저걸 해야 된다, 이게 떠오르시죠.
각자.
왜냐면 우리가 그 질문을 많이 받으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오늘 영상에서도 역시 한 가지 내용은 좀 있어야 되니까 제가 가장 흔하면서도 일반적으로 갖는 의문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네. 그래요? 예, 예, 예.
대표적인 게 뭐냐면, 뭐 특별히 이제 회사가 안 돼가지고 뭐 부실이나 아니면은 채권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빚에 허덕이는 이런 경우도 아니고, 반대로 뭐 수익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서는 회사 가치가 너무 커져서 이거에 대한 세금이 고민도 아니신 분인데, 일반적으로 그냥 내가 한 20년, 30년 제조업을 하거나 유통업을 하면서 자식들을 키워왔고 돈도 벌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나이가 드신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런 회사가 많죠.
예, 그러면서 이제 사업을 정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래처 줄 돈도 주고 직원들도 내보내서 퇴직금도 계산해보고 그 다음에 뭐 은행에 갚아야 될 돈도 정리를 해보니 이만저만 정리해서 뭐 있는 거 팔고 하면은 뭐 기계도 팔고 뭐도 팔고 정리를 하면은 되겠다 싶어가지고 회사를 딱 그만두는 거죠.
딱 그만둬.
네, 딱 그만뒀는데 세금 계산을 안 하신 거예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문제가 탁 터지는데 일명 청산소득세.
청산소득? 네.
아니 이거 뭐 벌었을 때도 소득세 내는 건 알겠는데 청산은 하는데 무슨 소득이냐 라고 의문을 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이 청산소득세 어떤 개념으로 이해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가장 쉽게 발생하는 게 부동산이에요. 사실은. 부동산을 산 게 이제 가치가 많이 올랐으면 회사 이익에 대해서는 다 세금을 냈지만 부동산 오른 거에 대해서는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세금을 안 냈단 말이에요.
네. 네.
만약에 그걸 팔았다. 그러면 이제 법인세 내고 그걸 배당 가져갈 때 또 세금을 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자산가치 오른 거. 그러니까 우리가 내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세금이 발생을 한 번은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법인을 설립할 때 주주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
네.
그리고 법인이 없어지면 그 남는 이익은 주주가 가져가는 거죠.
이제 배당을 해야죠.
그렇죠. 주주가 갖는 수익이 되는 건데, 결국에는 주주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설립할 때 자본금 뭐 1,000만 원, 5천만 원, 1억.
요 정도로 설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회사를 10년이고 20년이고 지나면서 아까 뭐 부동산이 있을 때도 있지만 부동산이 없더라도 기계 팔고 뭐 팔고 했더니 이익이 만약에 10억이 남았다, 5억이 남았다 그러면 주주들이 처음에 투자한 거보다 더 많은 거를 갖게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세금이 발생한다.
많이 받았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정리할 거냐.
잘 줄여야죠.
그렇죠. 잘 줄이는 전략.
합법적으로.
<laughs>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박세훈 이사님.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비상장 주식 평가도 필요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정리하는 단계에서 주주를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어떻게 지분을 나눌 것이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전편에 말씀드린 비상장 주식 평가 서비스와 법인의 출구 전략. 저희가 사실 법인 출구 전략 이름을 고민을 좀 했잖아요.
네.
처음에 예, 그랬더니 느낌이 예, <laughs> 좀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그러면은 상조문의만 올 것 같은데 일 처리도 안 되니까 예, 그런 쪽도 생각, 뭐 영어로 exit 전략 뭐 이렇게도 했는데, 여튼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두 가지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특히 대표님들의 고민에 대해서 저희가 소통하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정리 전략, 미래드림 상조. <laughs> 아, 상조 괜찮은데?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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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법인 출구 전략인데 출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출구는 여러 개가 있어요.
명언인데요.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멘트 괜찮은데 앞으로 우리 법인 출구 전략 할 때 출구는 하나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이거 괜찮은데요.
아, 그렇죠.
네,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